네, 창호공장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동영상을 잡았고요. 음, 동영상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계속 업로드해서 하는 것 자체가 뭐 고객님께 혼선을 줄까봐 안 잡았는데 오늘은 좀 아쉬움이 있는 현장이어서 네, 동영상을 잡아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저희 창호공장은 음, 어떤 아쉬움이 있느냐? 음, 여기는 이제 이 층 같은 경우는 타사에서 진행하셨고, 뭐 저희가 이제 땡, 음, 됐죠. 그리고 이제 뭐 더 가격, 저렴한 가격을 얘기하셨거나, 뭐 저희 창호공장은 또 많이 어, 속된 역으로 좀 씹으셨대요. 왜 또 어떻게 씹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, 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삼 층을 뭐 물론 이제 고-, 이후에 공사하시고서 마음에 안 드시니까, 음, 이제 저희 삼 층을 저희한테 의뢰를 하셨겠죠. 뭐 공사일도 뭐 하루 갑자기 말씀 없이 이거 땡겨서 오셨대요. 빈, 빈집 상태 진행하셨는데, 뭐 그런 등등 뭐 불만한 사항들이 있어서 저희 회사, 어, 삼 층은 저희 회사랑 진행하셨습니다. 음, 이렇게 보시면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. 외부에서만 좀 차이점 볼게요. 이렇게 보면 이제 빨간 벽돌집이에요. 빨간 벽돌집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특히 저게 방수수리 해놓으셨긴 했는데 얼룩덜룩 하잖아요. 이렇게 모양새 안 예쁘게 하고, 음, 육안으로 봐도 막 티가 나잖아요. 이렇게. 음, 음, 저희 회사 삼 층에 하는 거예요. 차이가 크죠? 음, 차이가 크죠? 이런 것들이 디테일이 틀립니다. 디테일들이, 마감들이. 음. 저희 창호공장이 달리 공사를 많이 한 게 아니고, 어, 작업자 숙련도가 타사하고 비교 불가다라는 얘기를 제가 수시로 많이 말씀드리는데 차이가 큽니다. 음. 여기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건 이제 이 층이에요. 이 층은 타사에서 진행한 거예요. 뭐 얼룩덜룩 하잖아요. 뭐 물론 대부분 회사들이 저렇게 공사를 많이 해요. 음, 다른 여러 군데 모든 회사들이 왜 창호들은 거의 다 외주 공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음, 왜냐면 외주 공사하는 순간 그 업체가 계약사와 시공사가 틀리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음, 그러다 보니까 돈을 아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저희 회사 하신 거 보시죠. 위에 아예 하얗게 방수를 싹 해드렸죠. 음, 이쁘죠? 이쁘기만 뿐만 아니라 한 게 아니라 누수에 관련된 게도 한참 차이 납니다. 외부에서 볼 때도 차이가 있고, 음, 음, 그런 부분 말씀드립니다. 음, 이런 부분도 보실까요? 음, 이 층 타사에서 진행하신 거예요. 설계도 잘 차이가 있고, 삼 층 저희가 해드린 겁니다. 판넬까지 해서 멀리서 봐도 훨씬 낫죠? 음, 마감도 또 깔끔하게 나오고요. 음. 그리고요, 저쪽에 판넬에 이제 물 나가는 것도 저렇게 따서 또 연결을 해드렸고요. 네. 저희 창호공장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외주 시공을 하지 않습니다. 음, 대부분 타사들이 뭐 외주 시공한다 얘기하지 않아요. 음, 다 시공 자체가 외주 시공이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가 와서 공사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디테일까지, 어, 시공사, 계약사가 틀리다 보니까 디테일까지 틀리고 마감이 틀린 겁니다. 마감들이. 음, 저희 삼 층 저희가 틀린 거예요. 이것도 깔끔하게 이렇게 진행해드렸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타사들이 하신 거 보면 이쁩니까? <laughs> 예, 제 눈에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
이런 부분들이 비교 영상을 통해서 고객님께 보시라 하고서 예, 영상을 잡았습니다. 오늘 명절의 연휴 첫날이고요. 음, 오늘도 뭐 몇 건 정도 고객님을 찾아뵈러 다녀야 되는데 지나가다가 여기가 뭐 일산 지역에 고객님 상담이 있어서 잠시 동영상을 잡아봤습니다. 다음 현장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창호공장 김동완 인사였습니다.